네, 오늘 라오스 사람들 절에 오는 날이라서 라미랑 라미 엄마랑 왔어요. 한 이만 킵 정도, 한 이천 원 정도 시주하고, 그리고 이제 라미 팔에 이제 스님들이 부처님과 이렇게 연을 묶어줍니다. 이렇게. 예, 라미 엄마도 이렇게 묶었어요. 저는 아니고요. 근데 여기서 우연히 아기를 만났는데, 요거 지금 라미랑 같이 서 있죠. 자, 이 아기가 지금 네 살이래요. 네 살. 니 아유 짝비, 아유 짝비 씨비버? 응? 아유 짝비 씨비버? 어, 씨비. 네 살짜리 아기가 어, 어.
เป็นลำไส้นี่นะ สิบห้ามื้อที หนึ่งสิบมื้อทีหนึ่ง
이렇게 아파서 매일 병원을 간대요. 근데 아기가 신발도 없어요. 신발도. 네, รองเท้า บ่มี รองเท้า. 어, รองเท้า บ่มี. รองเท้า บ่มี가 무슨 얘기냐면 신발이 없어요. 예, 신발이 없답니다. 근데 이 아기가 대장암에 걸려 있대요. 소아대장암. 소아대장암에 걸려 있는데 엄마가 절에 이렇게 와서 부처님께 기원을 하고, 그 이제 인정 많은 라미 엄마가 조금 있다가 한 시간 후에 라미 먹는 분유, 라미가 조금 안 먹는 게 있어요. 그리고 라미가 저렇게 훨씬 더 크니까 라미 작은 옷하고 신발하고 안 먹는 분유랑 가지고 와서 여기서 한 시간 후에 만나기로 약속을 했어요. 이게 라오스의 현실입니다. 라오스는요, 어디든 카메라를 대면 요런 아기들이 많아요. 우연히 만난 이 아기 한 시간 후에 가지고 와서 전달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뭐 제가 물질적으로 지금 도와드릴 수는 없고, 어, 애기 엄마예요. 이게 전부인 것 같아요. 제가 할 수 있는. 마음이 아픕니다. 아유, 아가야 잘 자라야 되는데 네 살짜리가 라미랑 같이 서 있는데 이 차이 좀 보세요. 라미가 훨씬 큽니다. 아휴, 라미 엄마 또 인정이 많아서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네, 집에 부랴부랴 가가지고요. 옷가지하고 싸왔어요. 신발하고.
แล้วก็อันนี้อันนี้เสื้อผ้าของ แม่นะคะ
음, 라오스 어디를 가도요, 정말 이런 어린이들 정말 많아요.
โทรมาให้ละ
니ชื่ออะไร 보? 니니 어?
หนุ่มจีน นางหนุ่มจีน
ชื่ออะไร 낭 눕긴?
นางจงจีนชิดทองคำนามสกุล
ตุงจีน
어?
หนุ่มจีน
어, 어, 놈진?
หนมจีน ขนมจีน ขนมจีน เหมือนกัน
ชิด ทองคำ ขนมหนุ่มขนมจีนที่ทองคำ
어? 어, ชื่ออะไร 보?
หนุ่มจีน อ่าฮะ
어, 놈진? ชื่อ 놈진. 어, 아빠는 대장암으로 돌아가셨대요.
อันนี้นม อันนี้เป็นนมนมกล่อง
네, รองเท้า 탐, 네오네오, รองเท้า 탐.
อันนี้นมอันนี้เป็นนมชงอะนะใส่น้ำอุ่นแล้วก็ชงไป
아우, 요 애기가, 아우, 너무 가벼워요. 너무 가벼워.
แจกไปแล้วอันนั้นคือ
너무 가벼워. 아이고, 이 녀석. 라미. 라미하고 비교해보면, 어, 어, 울지마, 울지마. 어, 울지마, 울지마. 어,
ขอกอดด้วยขอกอดด้วย
음, 울지마.
อ๋อ
내가 안아줬더니. 음.
พี่น้อง
오늘 사원에 온 게 이런 부처님의 뜻이 있으셨나 봐요. 갑자기 절에 가자 그래서 왔는데, 저는 솔직히 타 유튜버님들처럼 이런 아기들을 제가 직접 돕자고 후원 방송은 저는 뭐, 못해요.
ได้นะ แล้วเดี๋ยว เอามีบางให้ พี่เขาลูก
그러나 이 아기와 음, 음.
จะไปโรงพยาบาลแล้วอะโรงพยาบาล ไร้สาบ้านรถไป ส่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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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추워요. 그래서 저는 이런 그 아기들을 우리 여기 한국에 돕는 단체들이 있어요. 얼마 전에 탁발에 하셨던 스님도 라미 라미 음, 탁발하셨던 스님도 소아암 어린이들 열네 분을 도와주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แล้วมีมาเล่นลูก
저는 그런 한국 선행하시는 선생님들한테 연결만 해줘도 제 역할은 다 한 것 같아요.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올릴지 안 올릴지 업로드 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한다면 그런 도움 주는 스님이나 단체, 뭐 한나친선협회라든지 이런 곳에 연결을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아기가 백산병원을 가야 되는데 차를 타고 갈 수가 없어서 제가 데려다 주기로 한 거예요. 음, 마음이 진짜 짠하네요.
ด้านหลังด้วยเหรอลูกอ่าโอเคโอเคโอเคโอเค พี่ไปเข้า
음, 일단 병원으로 이동할게요.
โอเคอ้าวจะอยู่ข้า งหลัง
<laughs> 오늘 이 놈찐이라는 이 아기 때문에 어, 부랴부랴 막 집에 갔다 보따리 싸서 신발 챙기고 이렇게 오니까 <laughs> 정신이 없어요. 이제 또 병원 가는 일이 생겼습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롬찐, 롬찐아, 롬찐아.
นมจีน
นมจีนที่ ทองคำ
어, 롬찐. 라미는 지금 이십삼 개월이고요.
สกุล เขาพรหม วิหารแก้วพรหม
저 애기는
ทองคำ
วิหาร ขนมจีน
네 살이 됐으니까
เอาไปไป
사십팔 개월, 사십팔 개월 대 이십삼 개월 아기 차, 차이 좀 보세요.
มี อะไรนะ มีเบอร์ โทรศัพท์ไหม อ่ะ
라미를 이렇게 튼튼하게 잘 기를 수 있게 우리 후원해 주신 우리 후원자님들께도 또 이 시간 감사를 드립니다.
โทรศัพท์หาย อ่ะไว้ ที่โรง พยาบาลหาย งั้นจะ จะ ติดต่อได้ยังไง อ่ะ อ่าที่จดเบอร์ให้
병원으로 이동할게요.
อ่ะโอเคเดี๋ยว ฮะ
โทรศัพท์ หายอ่ะ
아, 그 스님하고 혹시
ญาติพี่น้องกันก็ได้นะ
ไม่จือเบอร์เขาอ่ะ
소아암을 고쳐주시는, 얼마 전에 탁발해 주셨던 그 너무너무
เอาเบอร์ชื่อไว้ ให้
งั้นเดี๋ยวโทรมาเบอร์ นี้นะ
선하신 그 스님이 혹시 도움의 손길이 될까 해서 지금 전화번호를 적고 있는 거예요.
เก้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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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สอง แปด ห้าศูนย์สอง
왜냐하면 그럼 스님이 이제 일 보시고 아니면 도움을 줄 수 있는 한국 단체에서 이 애기 엄마한테 연락을 할 수가 있는 거죠.
โทรมานี้นะโอเค ค่ะ
토, 토, 메이란 메다이? 토, 탕모타이?
อันนี้ พิมพ์เบอร์โทรศัพท์ ตัวนี้เบอร์โทรศัพท์ไม่มีนี่พิมพ์เบอร์โทรศัพท์เดี๋ยวให้เขาโทรมา
어? 응, 응, 응.
โทรหา
아, 토라샵니, 라이반, 라이반 토라샵 범이?
เอาเบอร์ ไลน์บ้าน มีไหม
ไม่มีไม่มีเบอร์อยู่ที่อ่ะสวรรค์อ่ะ
เออสวรรค์เบอร์เขามีไหมอ่ะ
아, 전화기 자체도 없어요. 그래서 라미 엄마 전화번호를 적어주고 전화하면 결과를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답답하네요.
หลวง ตา หลวงตา เหรอคือคน เกาหลีเขาจะช่วย อ่ะ ช่วย ลูกเนี่ยเป็นมะเร็งใช่ไหมตอนนี้คือหมอบอกว่าให้
전화기조차도 없이 사니. 일단 롬찐이 백산병원을 가야 돼요.
กินยาไปก่อน
그래서 백산병원으로 지금 이제 같이 출발을 하고요.
ที่โรง พยาบาลก็มี เราก็ มีปึ้มของเราหัวใจ ตรวจ สุขภาพจิตด้วยเราไม่ สบายเรา
뒤에 라미랑 같이 롬찐이랑 같이 탔어요. 아, 마음이 좀 그러네요.
ไม่มีปึ้มไอโกก็มี เขาก็
그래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한계까지 혹시 연결이 된다 하면, 연결이 안 된다 하면 라미 엄마가 오늘
ตอนนี้คือ น้อง ไปโรงพยาบาลนี่เสียตังค์ไหม เสีย ค่ากิน ยาเหรอ
เรื่องกิน ยา
식사값 조금 드렸고요. 애기 일단 신발하고 옷까지 하고, 애기 엄마도 옷이 두 벌밖에 없답니다.
น้อง ปากไม่ได้ ปัญญาอ่อนนะปาก ไม่ได้ ไม่ได้ ปวด สมองน่ะ
애기 엄마 옷, 라미 엄마 입던 옷 같이 주고 그러는 중이에요.
ไม่เป็นไรไม่ เป็นไร
오케이, 바이 라이. 아, 도움을 주려고 연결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저 롬찐 엄마가 전화기가 없어요. 그 여기 지금 캠콩 근처에 호솥병원이라는 데에서 오늘 잠을 잔대요. 그래서 일단 그 호솥병원으로 지금 데리고 가는 중이에요. 그 라오스는요, 비엔티엔 조금 벗어나와서 아무 마을에 들어가서 카메라 켜고요, 촬영하려고 하면 이런 어린아이들, 이런 가정, 아버지 돌아가시고 없는 가정이 너무너무 많아요.
แล้วน้องตอนนี้ให้ กินยาเฉยๆทำไมต้องนอนโรงพยาบาลด้วยอ่ะ
그래서 후진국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지만 국가에서 기본적인 것까지는 굶어 죽는 일 없는 것까지는 국가에서 책임을 지는 것 같아요.
ไม่ต้องก็ต้องก็สลบ ไปอ่ะแบบนู้นอ่ะ มันซักอ่ะซัก แบบสลบ ไปเลยอ่ะ อ่าเขา เคย แบบนี้อ่ะไม่ ซักอ่ะ ฮะ บ่อยอ่ะ
บ่อยไหม
흔히 한국 분들이 보이는 대로 다 도와드린다는 자체가 너무 힘든 거죠.
แต่เราก็เป็น แม่ก็ ไม่สบายด้วย อ่ะแม่เป็นเป็น หัวใจ กับ
이 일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 되더라도 제 마음은 무겁겠지만 제가 옛날처럼 정상적으로 돈 잘 벌고 할 때 같으면 마음을 먹어보겠지만 지금은 어디 선한 단체에 연결만 시켜드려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ตอนนี้ นี่ เอาไปไป ไปเป็นตัวนี้นะ
롬찐! <laughs> 어, 라미가 가져다 준 라미 우유병하고 라미 우유, 분유, 분유가 없어서 못 먹였대잖아요.
นี่นะ
너무 잘 먹네요. 아이고. 니 완니 랍 똥니 티나이? 완니 랍.
อ่าเทศลามโหสถ โรงพยาบาล มโหสถ มโหสถ
어, 모소 똥니? 니 풍니, 풍니 니, 어, 에카산 좀 네요?
พรุ่ง นี้จะโทรหา
토라샵, 니, 라미, 메, 토라샵 송, 오케이?
โทรหา
때와니 까올리 아짠, 추어이 다이 메다이, 풍니 책.
พรุ่งนี้นอนนี่ก่อน
음, 음. 음, 롬찐 빠이빠이. <laughs> 네 살짜리가 체중이 육 킬로그램가 말이 됩니까? 아휴, 참, 마음이 아픕니다. 네, 라미 때문에요. 이 캠콘 근처 마호섭 병원에는 같이 안 들어가고 병원 마당에 또 그 비슷한 분들이 계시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 캠콘 근처 마호섭 병원 여기 열흘 정도 있대요. 뭐 집은 뭐 사반나켓인가? 무진장 하루 종일 가야 되는 거리인데 여기 치료차 왔나 봐요. 그래서 일단 병원 호수 그래야 뭐 연락이 오면 연결을 해드리니까 연락처 받으러 지금 잠깐 내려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영상을 자주 찍지는 않을 거고요. 우연한 기회가 오면 사연 소개해서 우리 한국에 워낙 훌륭하신 분들이 동남아시아에 봉사활동 하시는 그런 단체나 선생님들에게 연결만 시켜드려도 저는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음 아픈 네 살짜리 소아암 앓고 있는 롬찐 이야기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